여러분 안녕하세요. 백현우입니다. 이더리움 보도록 할 텐데 현재 이더리움 620만원대에서 내려갔고 요 박스권에 갇힌 채로 안 좋은 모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홀더분들께서 최근에 이더리움이 좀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거래량도 많이 죽어있다 보니까 이더리움 이대로 불장이고 뭐고 ETF고 뭐고 다 끝난 거 아니냐, 이제 매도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신 분들 많이 있었는데, 제가 이번에 떨어지는 거 여러분들 개미가 터는 거, 개미가 다 판 거, 세력들, 고래들이 다 매수할 겁니다 라고 미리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정확하게 고래가 매수세를 보여줬습니다. 4,400달러 랠리가 열릴까? 지금의 조정은 건강한 조정이고 이 조정이 끝나면 다시 올라갈 모멘텀이 나와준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냥 이렇게 나와줄 겁니다, 올라갈 겁니다, 내려갈 겁니다 말씀드린 게 아니고 오늘 여러분들께 이더리움 관련해서 정말 충격적인 정보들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푸사카 업그레이드 12월 3일 mainnet 출시, 앞으로 약 한 달 남아 있습니다. 한 달 남아있기 때문에 푸사카 업그레이드로 인해서 엄청난 펌핑이 또 예상이 되고 있고요. 또한 월가 전문가들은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정점이 아니다라고 확신합니다. 지금이 고점이 아니고 더 크게 올라가는 상승 랠리가 나올 거다, 파동이 나올 거다라고 확신하고 있고요. 거기에 11월 반등 기대감으로 고래 매집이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 이거 개미가 던진 거 기관과 고래가 다 주었습니다. 여기서 지금 고래들이 엄청나게 매집세, 기관이 매집세를 보여줬다라는 건데 올라갈 이유가 있으니까, 그리고 그걸 알고 있으니까 매집세를 보여줬겠죠. 자, 올라갈 이유 뭔지 바로 설명드리면 바로 이더리움이 곧 lockup 해제 일정이 풀린다라는 세력들의 계획, 재단의 시나리오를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아, 잘 나가다 또 lockup 해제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셨던 거 아니고 지금부터 제대로 보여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더리움의 현재 금액 3,800달러입니다. 4,000달러도 안 되는 금액이죠. 그리고 lockup 해제 전후로 어디까지 올렸다 뺄 건지에 대한 세력 재단의 계획과 시나리오를 찾아왔습니다. 이 자료가 중요한 이유, 해당 자료 플러스 또 lockup 해제 일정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해서 이거 표와 그래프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원래는 이게 맞지만 유튜브 정책 때문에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 몇 퍼센트 풀리고 누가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해당 자료 플러스 딱 한 가지 재료만 알게 된다면 앞으로의 금액을 예상할 수 있는 금액 지표가 완성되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일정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당 자료를 찾기가 어려운 겁니다. 이더리움 lockup 해제를 검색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풀렸다 풀린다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자료가 나오고 있질 않는데요. 그 이유, lockup 해제 일정 여러분들이 재료를 찾았다고 하더라도 그 자료는 가짜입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에 차서 말씀드리는 이유, 저는 재단에서 직접 자료를 가져왔고 이게 진짜 자료, 그리고 인터넷에 가짜 자료가 많다고 한다면 찾아볼까라고 생각해서 약 18개의 자료를 찾았습니다. 구글, 유튜브, 심지어 거래소에서도 자료를 찾았고요. 18개 중에 18개가 싹 다 가짜였다라는 얘기죠. 그만큼 가짜 자료가 인터넷에 판을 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속을 수밖에 없다. 제가 속지 마시라고 이렇게 자료를 준비한 겁니다. 자, 리플로 잠깐 예시를 들어드리게 되면 갈링하우스 리플의 CEO도 XRP 대규모 lockup 해제 때문에 시세를 조작했다, 뻥튀기했다라고 폭로했는데요. 이게 언제냐? 여기 리플코인 한번 보고 리플코인의 주봉 차트를 잠깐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기존에 600원대, 700원대밖에 안 했던 리플이 무려 5,000원대 가까이 올라갔고, 이렇게 엄청난 상승세 흐름을 보여준 이유가 바로 lockup 해제, 심지어 조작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우리 이더리움 마찬가지 lockup 해제 일정 있으면서 올라갔던 게 아니기 때문에 이번에 lockup 해제 일정이 있으면 어차피 올라가겠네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하지만 무조건 lockup 해제가 올라간다는 개념으로 접근하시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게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언제 올라가는지, 어떻게 올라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이 개미털기에 속을 수밖에 없고, 속게 되면 당연히 손해를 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정확하게 lockup 해제 하나만 정리해드리는 게 아니고 세력들이 뭘 꾸미고 있고 호재는 뭐가 나오고 악재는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이런 모든 부분을 정리해서 말씀드린다라고 안내를 해드린 겁니다. 제가 모든 자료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lockup 해제가 뭔데 자꾸 유난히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lockup 해제에 대한 부분 먼저 짚어드리고 나머지 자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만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중요한 겁니다. 최근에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사기를 당했다라는 분들이 좀 있어서 사기가 어떤 건지 잠깐 설명드리면, 영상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불법 리딩방을 운영한다거나 불법적으로 텔레그램을 통해서 수상한 이득을 취하는 것들은 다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요구, 불법 리딩, 텔레그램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할 줄도 모르기 때문에 혹여나 불법 리딩을 한다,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100% 사기니까 절대 속으시면 안 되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lockup 해제의 개념부터 짧게 설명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 해보신 분들 있죠? lockup 해제는 주식의 보호예수랑 같은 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소리냐? 자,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에 수천억, 몇십억, 몇백억 조 단위로 투자를 진행합니다. 그러던 코인이 거래소에 상장이 나오게 되면 당연히 기존에 투자했던 이 고래, lockup 해제, lockup이 묶여있는 물량을 팔고 싶겠죠. 하지만 처음부터 많은 물량을 팔아버리게 되면 거래소에 상장하기 전이니까 적은 금액으로 투자를 했을 텐데 이거를 상장됐으니까 높은 금액으로 팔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건데 다 풀어버리게 되면 시장이 많이 혼란스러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 풀 수가 없습니다. 그게 주식의 보호예수랑 같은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lockup 묶여있는 걸 해제, 조금씩 풀어주면서 매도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하지만 이게 정해진 시간 그리고 금액 이런 게 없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이 풀렸다라고 대부분 많이 얘기를 할 텐데 lockup 해제 일정은 그만큼 극비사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지금 세력 고래가 이걸 묶여있는 자금을 팔기 위해서 펌핑이 나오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이 일정을 알게 된다면 여기에 같이 타게 되면서 시장의 혼란을 또다시 야기할 수 있고, 또한 이 물량이 묶여있는 기관과 투자자, 초기 투자자도 마찬가지로 높은 금액에서 팔고 싶지 적은 금액에서 팔려고 처음부터 투자를 진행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위험하다. 즉 lockup 해제 일정이 그렇게 쉽게 나오는 일정이 아니다라는 거죠. 뭐 아닌데 인터넷에 쳐보니까 나오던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건 공식 lockup 해제 일정이긴 하지만 사실상 비공시에 가까운 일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토대로 몇 퍼센트가 풀리고 누가 얼마나 보유하고 있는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lockup 해제 일정이 중요한 이유가 해당 자료 그리고 딱 한 가지 재료만 더 알게 된다면 금액 지표가 완성된다고 했죠. 어디까지 올렸다가 또 펌핑 후 어디까지 빼버릴 건지에 대한 계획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공식 lockup 해제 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지만 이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상에서 다 풀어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영상으로 말씀드리면 영상과 채널이 모두 삭제가 될 수 있습니다. 해서 제가 고민 끝에 제 핸드폰 번호 010-5945-2133으로 숫자 3, 문자 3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공식 lockup 해제 일정과 더불어서 매수가, 매도가를 직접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해당 자료는 100% 무료로 전달해드릴 거고요. 자료를 받아보신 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 많이 혼란스러울 수도 있고 여러분들이 많은 손해를 보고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제가 공식 lockup 해제 일정과 더불어서 세력들이 어떤 걸 꾸미고 있고 호재와 악재가 어떤 것들이 나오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다 최신식으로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타점까지 다 정리해드릴 테니까 숫자 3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 최대한 도와드리려고 문자를 남겨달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영상으로 풀어드린 적 몇 번 있었는데 제 영상 자료를 그대로 퍼가서 마치 자기가 만든 것처럼 악용하는 유튜버도 있었고, 또 그렇지 않더라도 영상이 정책 위반이라고 너무나 많은 정보를 포함하고 있다고 삭제가 되고 채널까지 삭제됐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그런 경험 하지 않으려고 여러분들께 도움을 직접적으로 드리지 못하는 부분이 발생할까봐 문자로 전달해 드리는 거니까 문자 3 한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모르는 부분 있으면 편하게 물어봐 주시면 확인하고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